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운아나텍이요, 자체 개발한 타액 진단기인 디썰라이프에 대한 임상에서 성공적인 결과 얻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요, 동운아나텍 주가 종가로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단기간 몇 거래일 만에 300% 상승 나와주고 있죠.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만약 지금 내가 동운아나텍을 보유하고 있다면 종가로 5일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목표 수익률을 높여가는 이런 매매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종가로 5일선을 이탈하게 된다면 1차 상승이 끝났다. 그래서 단기 하락 나올 가능성 너무나도 높으니까요. 꼭 5일선을 손절가로 잡으면서 지금 대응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왜 손절가를 꼭 잡고 매매를 해야 된다 설명드리는 이유 뭘까요? 여러분, 모든 주가가요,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더라도 하락 없이 상승만 나오는 게 힘든 게 주식인 거 아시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투기 세력들의 단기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는 만큼 지금은 당일 시초가 가격하고 5일선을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단기 매도 시점을 잡아야만 최근에 고점 대비 많이 급락한 2차전지 종목들처럼 손실 피할 수 있으면서 수익 내 계좌로 확정 지을 수 있죠. 왜냐하면요, 동운아나텍 주가가 앞으로 당 진단기인 디썰라이프 매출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 물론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단기간 이처럼 300%라는 주가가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면 미래 가치보다도 너무 급격하게 상승 나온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동운아나텍이 매 분기마다 앞으로는 실적으로도 증명하는 이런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 없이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운아나텍 주가 앞으로 주가 전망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고점 가격을 더 이상 돌파하지 못한다, 이런 흐름 나왔다, 그럼 무조건 현금 만들어서 또다시 저점에 동운아나텍을 다시 매수해야만 고점 대비 하락을 피하면서 수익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겠죠. 예를 들어요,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또한 실적보다는요, 2차전지와 그래핀 용액 개발했다, 이런 이슈로 무려 바닥 대비 500% 가까운 상승 나왔죠. 하지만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투기 세력들의 차익 매도 물량이 나온 이후에는요, 몇 거래일 만에 고점 대비 이렇게 마이너스 50% 급락 또한 나왔죠. 그렇지만 11선을 종가로 지켜주면서 또다시 이렇게 신고가 상승 나왔더래요. 꼭 단기적으로 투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질 때는요, 무조건 그 종목 현금화해서 또다시 이런 저점에서 다시 매수해야만 지금 보고 있는 계좌처럼 크리스탈 신소재 요 한 종목으로도요, 5월 15일 204%, 6월 14일 87%, 이처럼 두 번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실적이 아닌 수급으로 상승하는 이런 테마 종목들은요, 가만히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트레이딩 매매를 해야만 더 큰 수익 쉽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요, 제가요 최근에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저는 5월 달에 미국의 엔비디아 주가가요, AI 반도체 수요로 인해 상승 나올 때요, 분명 국내 시장 또한 AI 반도체 수혜를 입을 수 있다. 그래서 남들이 관심 갖지 않는 요 이수 페타시스를 매수를 한다면 분명 큰 수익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날짜 보시면요, 5월 17일 여러분 보이시죠? 5월 17일 이수 페타시스 9,600원 이하 비중은 15% 매수하셔라. 카톡방에 무료 추천주로 드린 다음에요, 어제 수익 실현하면서 243% 3천만원 수익 실현한 거 여러분 계좌 확인할 수 있죠? 또 역시 재료가 나와서 급등했던 크리스탈 소재 주가 또한 4월 27일 1,450원 이하로 매수하셔라. 역시 무료 추천주로 드리면서 5월 15일 계좌 보이시죠? 5월 15일 날 매도하면서 204% 1,620만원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처럼요, 여러분들 단기 차익 매도 물량 나올 때는 꼭 그 종목 매도한 다음에 이처럼 현금을 만들어 놔야만 단기 조정, 하락 손실 이걸 피할 수 있죠. 혹시라도요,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동운아나텍 실시간 단기 매도 시점이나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 궁금하다, 그리고 7월 달에 이수 페타시스나 크리스탈 시노제 요런 종목 나도 한번 매수해봐서 100% 200% 수익 꼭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동훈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동운 아나텍의 단기 매도 시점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요. 또한 7월달, 8월달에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까지 카톡방에서 도움 드릴 테니까요. 꼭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나도 무료 카톡방에 한번 입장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상단 연락처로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바로 카톡방 초대해드리면서 무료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동운아나텍 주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앞에서 동운아나텍 주가가 종가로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아직 매도 시그널이 나오지 않으면서 역사적 신호가 흐름 나올 때는 계속해서 목표 수익률을 높여가는 요런 매매 필요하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투기 세력들의 단기 매도 물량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만큼 꼭 당일 시초가 가격하고 5일선 이 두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단기 매도점 잡아야만 최근에 고점 대비 많이 급락한 2차전지 종목들처럼 손실 하락 이걸 피하면서 수익을 내 계좌로 확정 지을 수 있다. 앞에서 설명드렸죠? 이처럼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의 매도의 중요성 설명드리는 이유는요.
동운아나텍 주가가 앞으로 타액 진단기인 디썰라이프 이 매출이 증가한다면 영업이익 증가할 수 있겠죠. 하지만 단기간 이렇게 300%라는 주가가 빠르게 상승이 나왔다면 미래 가치보다도 너무 급격하게 상승이 나온 만큼 앞으로는 매 분기마다 실적으로도 증명하는 이런 시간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모든 주가는요, 하락 없이 상승만 나오기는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동운아나텍 주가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이런 반복적인 패턴으로 저점이 높아가는 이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이 고점 가격을 더 이상 돌파하지 못한다면 그때는 무조건 현금 만들거나 비중 관리하신 다음에 또다시 저점에 동운아나텍을 다시 매수해야만 고점 대비 하락을 피하면서 수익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었죠. 이처럼요, 주식 투자는 여러분들이 꼭 실시간 대응해야만 수익을 더 극대화하면서 손실 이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을 텐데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직장을 다니시면서 핸드폰 MTS로 매매하기 대응 너무나도 어려우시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정확히 분석해 드리면서요, 카톡방에서 매수, 매도 사인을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혹시 나도 지금 바쁘거나 아직은 주린이 투자자다, 그래서 매수, 매도 이런 실시간 가격대 체크하면서 대응 전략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동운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 무료 카톡방에서 동운아나텍의 주가 실시간 매수나 매도 타점 여러분들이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대응 전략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무료 카톡방 바로 이렇게 입장하시면요, 지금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그리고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